포카! 오늘은 트로피 삼천삼백 이하 분들을 위해서 노전설 대전덱을 짜봤습니다. 기존의 피카츄 덱과 돌쇠 덱, 독수리 오형제 덱 등 많은 노전설 덱을 짜봤는데요. 오늘 이 덱은 기존의 모든 노전설 덱들 중에 가장 강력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삼 종 세트 꼭 부탁드리면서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크리 삼백 대의 제 세 번째 부계정으로 경기를 돌려봤는데요. 좋은 승률을 보여준 검증된 덱이고 저는 시원시원한 영상 촬영을 위해 본계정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부계정과 같은 기본 필드를 사용했고요. 일 라운드에서 신경 쓸 부분을 이야기하자면 모든 판을 주사위들로 채우면서 첫 보스가 나오기 전까지 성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일 라운드에서는 돌이 한 개라도 뜨면 무난하게 라인을 정리하면서 이 라운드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돌을 확보해야 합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균열 주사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두 번째 자리에 균열을 넣기 전에는 잠금을 넣고 돌렸었습니다. 하지만 사 라운드 이후부터는 잠금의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사 라운드 이후부터는 몹이 계속 밀리게 되는데 잠금으로 몹을 잠그면 뒤에 몹이 잠긴 몹 앞으로 치고 나와서 스피드건의 딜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고요. 이 부분은 얼음의 효과와도 중첩되기 때문에 과감하게 잠금을 빼고 균열을 넣었습니다. 사 라운드 이상부터는 몹이 밀리면서 라운드가 종료되고 처리하지 못한 몹들로 인해서 보스 피통이 커지면서 보스를 죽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고 이것을 균열 주사위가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노전설 덱의 강함의 여부는 상대보다 얼마나 고라운드까지 버틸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춰야 하고 이 덱의 한계는 사에서 육 라운드입니다. 노전설에서 이 정도로 라운드를 버틸 수 있는 덱은 흔치 않기 때문에 좋은 덱이라고 판단하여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가끔 댓글을 보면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니 오복님, 저는 십육 클이고 올려주신 노전설 덱 돌려보니까 계속 연패하던데요? 저는 댓글을 보면서 한숨을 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덱은 어디까지나 노전설입니다. 라이트 유저분들이 초반에 대전용 주력 전설을 얻기 직전까지만 사용되어야 하는 덱이고 노전설 덱의 장점을 부각시킨 것이지 단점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완벽한 대전용 전설 덱과 비교해보면 당연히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완벽한 전설 덱을 맞추기 직전에 준비 과정용 덱이라고 생각해야 맞습니다. 이 덱을 돌리면서 계속 이길 수는 없습니다. 지더라도 다시 반복하고 승률을 올리면서 차근차근 계정을 다져야 합니다. 이 덱은 도박 성장으로만 고눈꿈을 노려야 하기 때문에 일눈꿈 주사위들을 과감하게 합쳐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최종적으로 필드에 필요한 주사위 수를 설명할 건데요. 일단 일 라운드가 지나가면 일 눈꿈 돌주사위는 모두 합쳐버립니다. 고눈꿈의 돌주사위가 필요하고요. 돌주사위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균열은 고눈꿈 한 개가 있으면 되고요. 얼음도 균열과 마찬가지로 고눈꿈 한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피드건은 오 라운드 이상 넘어가려면 육 눈꿈 이상의 주사위가 최소 두 개가 필요하고 나머지는 저눈꿈이더라도 모아줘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고눈꿈 균열과 얼음을 소량 들고 나머지는 고눈꿈 스건과 돌주사위로 필드가 채워져야 합니다. 이 덱의 승리 포인트는 버티기입니다. 결국 누가 오래 버티는지가 승패를 결정짓게 되고 저 클래스에서 보기 힘든 태극과 태달의 완성형이 아닌 이상 대부분은 이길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노전설 덱을 영상에 담아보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노전설 덱은 제 본 계정 클래스와 맞지 않기 때문에 안 올려도 그만인데 오복 채널의 구독자분들 중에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열심히 경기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공짜니까 꼭 눌러주시면서 즐겁게 시청해주시길 바라고요. 짧은 제 멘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뿅!
떠나지 마 mistake. 지금 이 시간을 멈춘 채 너와 함께라면 난 I could die in this moment. Forever young.
너의 눈에 비친 나의 모습이 늘 처음 만난 그날만 같길. Yeah. 소리 없이 타오르는 불꽃같이 마지막처럼 내 입 맞추길. Yeah. 달빛 아래 내 맘은 설레이는 수로 춤추러 갈래. Let's go. 지금 let go. 오늘이 가도 후회 없게 시간이 우리 둘을 떼어놓을 수 없게 순간은 영원할 수 있게 넌 내 마음에 불을 질러줘. 후회 없는 젊음이 타오르게 지금처럼 너와 함께라면 tonight I can't die in this moment. Forever young. Forever young boy, so we ride and die. 끝이 없을 것처럼 달려 너와 나. 이건 sunset 아래 너는 지금 내 옆에. Pink out, murdered out like it ain't a thing. 다 필요 없어. 주인공은 우리. Say life's a bitch, but mine's a movie. 내 diamond try to will shine together. Whenever, wherever, forever, ever, ever. 짜릿하게 더 위험하게 세상 저 끝까지 가볼래. Let's go. 지금 let go. 오늘이 가도 후회 없게 시간이 우리 둘을 떼어놓을 수 없게 순간이 영원할 수 있게 넌 내 마음에 불을 질러줘. 후회 없는 젊음이 타오르게 세상 무엇도 두렵지 않아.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